여기에 몇 장의 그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그림 속 생물들이 무엇이라고 생각되시나요? 신화 속에 등장하는 상상 속 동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 동물들은 사자, 악어, 그리고 코끼리입니다. 답을 알고 보면 우리가 알고 있던 동물들의 특징이 보이긴 합니다만 도대체 왜 이렇게 상이하게 그린 걸까요? 그건 바로 직접 보고 그린 것이 아니라 전해 들은 특징을 토대로 상상해서 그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유명한 불교 설화에 등장하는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고 자신이 만진 부위에 따라 코끼리의 형상을 상상하는 것처럼 말이죠. 상상이란 이렇듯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토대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행위입니다. 하나의 시선으로 하나의 작품을 다시 보는 시간, 원모아. 오늘은 상상이란 주제를 통해 넷플릭스 오리지널 다큐멘터리인 에일리언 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일리언 월드는 아틀라스, 야누스, 에덴, 테라 이렇게 네 개의 가상행성을 배경으로 찍은 다큐멘터리 시리즈인데요. 애초에 현실을 사실적으로 기록하는 픽션과는 정반대의 위치에 있는 다큐멘터리라는 장르가 픽션의 극치인 외계 생명체와 어떻게 어우러질 수 있을까요? 좁혀질 수 없을 것 같은 간극을 좁힌 방법이 아이러니하게도 철저한 현실화입니다. 구십 년대를 휩쓸었던 사이언스 픽션 장르나 이천 년대의 판타지, 그리고 이천십 년 이후에 슈퍼히어로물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우리는 상상 속에 존재하던 세계를 미디어를 통해 현실에 구현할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미디어 이론가 빌렘 플루서는 기술적 상상력이라고 부르기도 했죠. 하지만 기술적 상상력으로 인해 보편화되고 정형화된 상상력은 더 이상 새로울 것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극단적으로 보면 우리는 독창적이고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창조할 수 없게 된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보편화된 상상력 속에 전문화된 지식이 녹아들면서 우리는 기존에 있던 상상의 세계에 더욱더 세밀한 묘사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 예시로 테드 창의 단편 소설을 원작으로 한 드니 빌뇌브 감독의 컨택트라는 영화가 있죠. 이 작품은 지구와 외계의 조우라는 이미 보편화된 상상의 세계를 사피어 워프 이론이라는 언어학적 이론 위에 짓습니다. 정형화되고 보편화된 상상과 과학적 이론이 만나 정말 이성적인 상상의 세계가 만들어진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에일리언 월드는 한 발 더 나아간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개의 가상행성을 배경으로 각각의 환경과 생명체, 문명을 설정하고 전달하는 데 있어서 지구의 환경과 생명체를 빗대어 설명해주죠.
예를 들어 행성 아틀라스는 지구에 비해 중력이 두 배나 강하기에 대기 밀도가 매우 높고 덕분에 이 생명체는 평생 동안 공중에 떠있을 수가 있죠. 마치 대기를 이용해 비행하는 패러글라이딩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 천적은 두 배나 강한 중력을 이용해 사냥하고 그 모습을 같은 방법으로 사냥하는 매에 빗대어 설명해줍니다. 무엇보다 이 작품은 각 분야의 전문가들의 설명을 통해 마치 정말 이 드넓은 우주 어딘가에 이러한 생명체들이 존재한다고 느껴지도록 해줍니다. 현존하는 것과 기존의 상상의 산물을 조합해 새로운 상상의 세계를 창조한 것이죠. 그러나 사실 이러한 기존의 것들을 조합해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이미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창조성의 근원이 메타포라고 하기도 했죠. 여기서 메타포, 은유란 앞서 언급한 내용처럼 전혀 상관없는 것을 연결해 새로운 것을 표현하는 기법입니다. 배가 남산만하다처럼 배와 남산이라는 두 가지를 연결하여 새로운 등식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실제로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연결하는 능력은 창의적인 사람의 뇌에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뇌의 특정 부분만을 쓰는 게 아닌 전체적으로 멀리 떨어진 부분을 연결하는 것이죠. 이렇듯 알게 된 것이 많아져서 더 이상 새로운 것이 없다고 느껴질 때 기존에 안다고 생각되던 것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은 어떨까요? 미처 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상행성의 생명체들보다 지구의 생물들이 더 새롭게 보였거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더 좋은 컨텐츠를 제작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